작은 연봉을 받는다고 너무 좌절해 하지 마세요. 작은 연봉을 받아도 그 수입으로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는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명품 하나 없이도요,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거예요. 원룸에서 월세를 살더라도 얼마든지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는 거라고요. 하나님을 왕으로 모셨다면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을 우선하면서 살면 거기가 하나님 나라가 되기 때문이죠. 무슨 30억, 50억, 100억짜리 집에서 살아야지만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거기가 지옥일 수 있어요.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성공하는 방식은 하나님 나라 방식이 아니고 사탄 나라 방식이지. 사탄 나라 방식대로 하는 것에 실패했다고 왜 슬퍼하십니까? 당연히 실패해야지. 사탄 나라 방식대로 못한 것에 대해서 왜 안타까워하고 좌절합니까? 당연히 안 돼야 되는 건데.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성공할 생각을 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잘 되는 방식을 고민해야 되죠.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 나라를 꾸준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때와 순서를 통해서 내 삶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. 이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 나라 방법으로 잘 되는 인생을 꿈꾸는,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삶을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